반갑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고 계시는 엔비디아 종목의 차트 분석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최근 우리 엔비디아가 우상향 추세를 길게 가져갔습니다. 저점에서부터 이 저점 캔들이 계속해서 높아져 나가는 아주 견고한 우상향 추세를 이어나가고 있는 모습이 확인됩니다. 그리고 이 추세선을 그대로 복사해서 하나 위에다가 얹어보았을 때 이 추세 상단의 변곡점을 최근 돌파 시도하고 이탈했다가 다시 재돌파를 시도하면서 상승이 나왔으나 다시 추세를 깨고 밑으로 이탈 중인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과거 데이터를 봤을 때 추세 상단에서 저항을 받았을 때 마이너스 약 사십이 퍼센트, 그리고 여기서는 약 삼십 퍼센트가량의 조정이 있었던 부분들을 고려한다면, 자, 지금부터 우리 엔비디아 종목이 낙폭이 추세 하단에서 한 삼십 퍼센트에서 삼십오 퍼센트까지도 한 번 더 조정 파동이 이어졌다가 반등이 나올 가능성도 여러분들이 염두에 두셔야 된다라고 보셔야겠습니다. 어쨌든 큰 그림에서는 우상향이기 때문에 앞으로 다가올 인공지능 시대, 그리고 트럼프 행정부의 주가 부양 의지에 힘입어서 또 유동성 공급에 힘입어서 결국에는 더 높은 수준대까지 상승한다고 보시는 게 맞는데요. 자, 근데 이제 모든 급등 이후에는 반드시 조정 파동이 있고 박스권을 돌파하면서 시세가 있었듯이 과거에 만들어진 박스권 상단, 즉 저항 구간이 이제는 미래 시점의 지지선으로 작용되면서 매수하기 좋은 타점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염두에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바로 뭐 드라마틱한 악재로 인해서 조정 파동이 아주 다이나믹하게 발생된다고 가정한다면 매수하기 좋은 최적의 구간은 약 백이십 불 정도가 될 텐데요. 하지만 지금은 과거 저항이었던 자리를 돌파했기 때문에 이 돌파한 구간이 대략 달러 기준으로 백삼십구 달러에서 백오십이 달러 가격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가격 백삼십구 달러에서 백오십이 달러 가격이 엔비디아 종목의 눌림목 구간에서 반등이 예상되는 좀 현실적인 돌파 후 지지 반등이 예상되는 구간이니까요. 요 구간까지 뺐다가 반등하는 타점 여러분들 놓치지 말고 물량 확보 기회로 잘 도모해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은 단기적 관점에서는 자, 시간 분봉상의 차트를 가지고 단기 지지선 라인을 잡아보면요. 자, 여기서 밑꼬리, 여기서 지지선, 여기도 가격 방어, 그리고 위 구간을 아직 이탈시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위 라인을 박스 구간으로 표기를 해드리면, 자, 위 구간이 단기 지지 라인이 될 텐데, 자, 가격적으로는 백육십구 달러에서 백육십사 달러입니다.
그래서 백육십사 달러에서 백육십구 달러 구간을 깨지 않는다면 추세 상단 영역대까지 과거 기준이지만 플러스 십 퍼센트 정도 엔비디아 종목의 단기 상승을 이제 기대해 볼 수가 있었기 때문에, 자, 시세 반납했다. 그리고 기술적 반등이 나왔다. 그리고 이 이중 바닥을 깨지 않으면서 반등이 나와준다면 우리는 짧게 손절 잡고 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목표로 진입 타이밍, 매수 타점 도모해 가시기 바라겠고요. 만약에 이 추세를 이탈하면서 추가적인 낙폭을 확대하고 그러고 나서 반등하는 흐름이 만들어지게 된다면, 자, 저점 부근에서는 약 삼십 퍼센트에서 삼십팔 퍼센트까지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기회가 어디서? 바로 이 백사십 달러에서 백오십이 달러 부근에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일 차 이제 단타 구간 그리고 이 차 눌림목 저점 매수 구간 잘 여러분들이 숙지해서 체크해 두시고 위 가격 깨지 않고 반등했을 때 그리고 이탈하면 짧게 대응하고 비중 늘려야 되는 구간이 어딘지를 정확히 알고 대응해서 십 퍼센트 단타가 아닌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까지 큰 추세적 반등의 상승 흐름까지도 잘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렇게 오늘 엔비디아 종목의 일봉 차트 간략하게 점검을 해드렸고요. 자, 십이월 달 계속해서 미국 경제지표가 발표될 예정입니다. 화요일 기준으로 이제 연준 멤버와 연준 의원이 연설하는 이슈들, 그리고 별표 세 개짜리 비농업 고용지수에 대한 발표, 실업률 발표 등 계속해서 다음 주에도 경제지표가 계속 발표되는 이슈들이 있고요. 자, 원유 재고부터 이제 근원 소비자 물가지수, 그리고 이제 개인 소비자 지출, 즉 피씨이 물가지수부터 지금 기존 주택 판매 등 부동산에 대한 경제지표들까지 계속 좀 발표가 될 예정이니까요. 경제지표에 대한 이슈들도 같이 저희 채널 통해서 이슈까지 체크해 가시길 바라겠고, 지금 미국 주식을 이제 관심 있게 봐야 되는 이유는 뭐냐면 버크셔 해서웨이부터 블랙록 등 글로벌 자산 규모가 큰 기관 투자자들이 어떤 종목의 포트폴리오를 늘리고 있는지를 여러분들이 알고 계신다면 공통적으로 에이아이 키워드, 인공지능 키워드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특정 글로벌 투자 은행들, 그리고 기관들, 그리고 블랙록을 포함한 대규모 사모펀드들이 지금 시점에 매집하고 있는 종목들, 그리고 비율이 늘어난 종목들을 서치해서 제가 분석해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이천이십육 년도 에이아이 실질적인 수혜주로 부각될 수 있는 미국 주식에 대한 정보들도 공유를 해드릴 예정인데요. 자, 글로벌 투자 은행과 기관들이 이제 매집을 진행했었던 부분들이 확인이 되고, 그리고 매집했던 세력들도 물려있을 구간까지 가격 조정을 선제적으로 받은 상황입니다. 거래량은 줄어들고 매도세는 약해지고 이 저점 부근에서는 기관들도 물량을 주워 담는 시기들이 올 텐데 그때 물량 확보해서 이백 퍼센트, 그리고 팔백 퍼센트, 그리고 천칠백 퍼센트까지도 큰 상승을 도모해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자, 하단에 보이는 제 번호로 숫자 칠과 텐버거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무료로 이 종목에 대한 종목명, 폭등 시점, 그리고 최고점 매도 전략까지 안내해 드릴 거니까요.
이천이십육 년도 AI 실질적인 수혜주로 여러분들 계좌 수익, 계좌 운명 바꿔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